네, 금요기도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이, 또 우리가 또한 이 땅 가운데서 누려야 될 그 기적들을 소유하시고 또한 누리시고 또한 그 삶 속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마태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시면서 자주 하셨던 말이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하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많이 하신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단순한 그 한 사람의 병든 자가 치유를 얻게 하기 위한 그런 하나의 메시지가 아니라 믿음이 가져오는 구원의 능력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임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능치 못함이 없는 분임을 저와 여러분들은 믿습니다. 믿으시죠? 그분께 간절히 구원을 간구하는 것이 바로 참된 믿음임을 예수님께서 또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믿음이야말로 우리에게 기적을 가르쳐 주고 있는 힘이라는 거죠. 이 믿음을 우리가 소유할 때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누릴 수 있는 참된 기적의 도구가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상황은 어떤 상황에 등장하고 있냐면, 어두운 밤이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 도중에 풍랑을 만나는 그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풍랑 속에서 두려워하고 있었던 그 제자들을 배에 있었고, 예수님은 저 멀리서 배에 타고 있던 것이 아니라 저 멀리서 풍랑이는 바다를 걸어오고 있었다라는 거죠. 보통 사람이라면 우리가 바다에 배 한가운데 있었고 깜깜한 밤에 누군가가 바다 위에서 걸어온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누구라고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인간적으로는 아마 귀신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유령이라고 이야기했을 것이죠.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마 유령을 보았다라고 생각을 하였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보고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들에게 이 모습이 너무나도 낯설고 두려워 보여서 예수님을 유령이라고 착각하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셔서 안심시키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베드로는 예수님께 어떻게 이야기했죠? 나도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물 위로 걷게 해달라고 간절히 요청하였습니다.
그 요청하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그 요청을 받아들이시고 와라 라고 말씀하셨고, 베드로는 물 위에 내려서 물에 걷기 시작하였고 예수님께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베드로는 무엇을 바라봤기 때문에 갔을까요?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봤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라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그 바다에 발을 내딛고 걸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만을 바라보고 그분의 요청 앞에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이죠. 그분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결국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걸었던 이 베드로 사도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이 베드로는 초자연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가 경험한 이 초자연적인 역사는 단순한 어떤 역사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보통 이제 바닷가 갈 때 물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놀리면서 이야기를 하죠. 한 발을 내딜 때 한 발이 물에 잠기지 않게 반대발을 내밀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러분들은 물 위를 걸으실 수 있으십니까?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물에 내 오른발을 내디뎠을 때 물에 가라앉지 않게 가라앉기 전에 반대발을 내딛고 이렇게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것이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말씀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걸으실 수 있겠습니까? 그 믿음대로 물 위를 걸으시겠어요? 아마도 안 걸을 겁니다. 근데 베드로는 이 물리 법칙에 위배되고 있는 이 말에 이 베드로는 순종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걸음을 내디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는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임을 명백하게 우리에게 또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역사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 앞에 온전함으로 순종할 때 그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을 일으키는 기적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아멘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아멘이라고 한 이 믿음이 결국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역사를 보여주신다라는 거죠.
그리하여 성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그분의 능력을 세상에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들이, 믿음의 삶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초자연 역사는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을 믿고 그분 앞에 반응하고 그분 앞에 순종할 때 결국 그런 역사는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지는 거고 체험하게 되어지는 거고, 그것을 세상 가운데 우리가 복음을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대로 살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그 하나님께 주님께서 주시는 기적을 때로는 잊어버리는 그런 경험도 때로는 할 수도 있습니다. 그 기적의 역사를 방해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의심이라는 거죠. 베드로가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걸어갔을 때 두려움 없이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곧 이내 베드로는 주변을 바라보게 되죠. 주변에 뭐가 있었습니까? 풍랑이는 파도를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마음에 크게 자리 잡게 되어졌고 그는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흔들리자 베드로는 물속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풍랑이는 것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우리는 곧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 믿음대로 살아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내 주변에서 다가오는 그 수많은 풍랑들, 수많은 환경들 앞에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게 되어지고 그 기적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때로는 그 마음 가운데 의심이 들게 되어지고 두려움이 생겨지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기적을 잊어버리고 방해를 받게 되어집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풍랑이는 파도를 보면서 그 이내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물속에 빠져들게 되어지는 거죠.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도움을 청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이 베드로를 붙잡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왜 의심하느냐라고 책망하시면서 그의 믿음이 작았음을 지적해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잡아주시는 장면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 주님을 의지하고 도움을 구할 때 믿음이 연약할지라도 그분의 은혜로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그분께서 물 위를 걸으셨던 그 역사를 베드로가 체험했다라는 거죠. 그 체험했던 베드로의 그 삶 속에서도 때로는 흔들리고 어려움의 모습들이 있을 때 그 믿음이 연약할지라도 그분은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때로는 책망할지라도 우리를 다시 한번 건져내어 주시는 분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믿음대로 믿음 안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주변의 상황들을 바라보게 되면 늘 두려움과 불안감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아플 때 어떻습니까? 정말로 불안감이 찾아옵니다. 정말 내 목숨이 헐떡헐떡 되어지는 그 상황이 다가올 때 과연 내가 끝까지 주님을 바라볼 수 있을까? 그 주님을 의지할 수 있을까? 나는 두려움 없이 온전한 믿음 가운데 저 천국에 갈 줄로 내가 확신하며 믿으십니까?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으십니까? 그럴 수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모습 속에 정말로 나는 그 믿음 가운데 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정말로 내 숨이 헐떡이는 그 죽음의 두려움이 내 가운데 다가올 때 정말로 그 크나큰 두려움이 우리 속에 있다라는 거죠. 저의 간증 아닌 간증이기도 하지만 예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도 하지만 잠깐 어떤 부분이 아팠을 때 그것을 인하여서 두려움이 찾아오게 되어졌습니다. 물론 그 두려움은 내가 예수님을 믿지, 내가 천국에 가지 못하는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내 가족을 뭘 떠나보내, 나를 내가 죽고 아내만, 가족들만 남겨놨을 때 얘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두려움이 찾아오게 된다라는 거죠. 내 자녀도 내 자식도 내 아내도 분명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런 두려움이 막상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믿음이 있다 한들 믿음 가운데 섰다 하지만 그런 어려움이 다가오면 우리 속에 두려움이 되어지고 그런 불안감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셨을 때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믿음이 있는 자, 반석이라고 이야기했던 이 베드로도 결국 그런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연약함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을 반영한다라는 거죠. 우리 역시 믿음으로 나아가다가 문득 다가오는 의심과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다시 세상 길로 가고자 하는 연약한 믿음을 드러내곤 합니다. 이러한 연약함과 이런 두려움은 결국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말해주고 있고 또 무능함을 보여주고 있고 이로 인하여서 우리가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하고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늘 우리의 이런 모습들을 알고 약점을 노리고 공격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 가운데에서 실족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전신갑주로 무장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우리를 보호하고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방패와도 같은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믿음으로 모든 시련과 모든 시험을 이겨내기 위하여서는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내가 세상에 어떤 위로의 말과 어떤 것으로 내가 위로받고 그 두려움을 이겨낸다 한들 그것은 잠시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그 말씀으로 어떤 기도로 무장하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이겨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오십니까? 혹 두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를 붙잡아 주셨던 것처럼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실 것을 확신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 손을 내밀었잖아요, 베드로가. 이때 예수님께서 그 손을 붙잡아 주셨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우리의 믿음은 연약하고 흔들릴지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믿는 자가 체험하는 구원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풍랑이는 바다를 뒤로하고 이제 다시금 게네사렛 땅으로 도착하셨을 때 그 소식을 들은 많은 병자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병을 고치기 위하여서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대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을 찾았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향한 강한 믿음에 차 있었고 그들은 옷자락에 손댄 자들은 모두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들의 병 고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이 치유를 경험한 것은 그들의 믿음 때문이었죠. 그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고 그분의 옷자락을 우리가 잡으면 결국 나음을 얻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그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에 등장하고 있는 이 12의 혈루증 앓았던 여인의 이야기는 이러한 믿음의 본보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많은 군중들 속에서 몰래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고 병이 나았음을 얻었습니다. 누가복음 8장에서는 이 여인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치유를 넘어서서 이 여인의 믿음이 가져온 구원의 능력을 증명하는 말씀이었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옷자락에 손만 대기만 하면 그 능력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그녀를 결국 치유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믿는 자가 체험하는 구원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단지 내가 과거에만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그것에 우리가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의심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입니다. 그러한 믿음이 결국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은혜와 도우심을 저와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하심, 분명 이 역사하심, 이 초자연적인 역사는 물론 우리 각자 삶 속에서 주어지는 여러 모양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병 고침의 은혜를 누리는 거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되어지는 거고, 어떤 사람은 물질의 어려움 가운데에서 해결함을 받는 것이고, 또 우울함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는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은혜를 누리는 여러 가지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푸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기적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분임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향하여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이 능력이 되어질 것이고, 능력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드러날 것이고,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혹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기를 바라고, 비록 흔들릴지라도 그 가운데 의심이 들지라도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고 그 믿음의 길에서 실족하지 않기 위하여서 영적 싸움에서 더욱더 승리하는 우리로 살아갈 때 결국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놀라운 기적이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 더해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초대교회의 기적과 능력, 초대교회 얼마나 많은 능력이 있었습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은 교회의 순수한 믿음이 결국 그런 역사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그 말씀을 실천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 그분의 말씀을 삶에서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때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는 거죠. 근데 오늘날 왜 많은 교회들이 이러한 능력이 왜 없습니까? 교회가 순수한 믿음을 잊어버렸고 세상적인 것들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그 믿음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분의 말씀을 실천하는 행동으로 그 믿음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성령 충만을 통하여서 순수한 믿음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공동체로 다시 세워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시대 교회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모습일 줄로 믿습니다. 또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도구로 쓰임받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나타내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의 믿음이 순수하게 회복되어졌을 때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면 얼마나 순수하지 못한 믿음이 있습니까? 어떤 것을 요구하고 어떤 것을 구하면서 그것에 응답받기를 원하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순수한 믿음 가운데 온전히 회복할 때 하나님의 기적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 시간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 속에, 우리 교회 성도들의 삶 속에, 또 교회를 통하여서 반드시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두려움과 의심을 떨쳐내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기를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순수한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서 그 기적을 통하여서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